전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연재 슬래시 사진 등호 SBS 라디오 파워FM 최화정의 파워타임 보는 라디오 방송화면 캡처. 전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연재가 대중들의 관심에 대해 언급했다. 23일 오후 방송된 SBS 라디오 파워FM 서울 경기 107.7MHz 최화정의 파워타임에서는 코너 뭘 해도 되는 초대석으로 꾸며져 손연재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방송에서 손연재는 처음 선수 생활을 할 때 러시아에서 훈련을 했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날 알아보는 걸 잘 몰랐다고 말했다. 관심이다 생각하고 감사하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 전했다. 손연재는 은퇴하니까 오히려 많이 느껴진다.